톨다고르라고 코스를 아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일단 말 타요. 이렇게 여기는 패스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가서 패스하고.
왜 저는 버리고 가시죠?
격아에서 그러시면은 모든 욕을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나 혼자 이상한 데에서
지금 욕해도 되나요 혹시? 지금 욕해도 되나요 혹시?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가시죠.
격아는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스피드. 자, 여기 앞에 보이죠? 자, 해골 찍었어요.
네.
이거 풀링해서 탱 해보세요.
가요. 갈게요.
힐 주세요.
잠깐만.
왜 막고 있는 거야? 잠깐만요.
언니 죽는다.
자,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스턴 내가 전체 스턴.
지금 뭔가 지금
갈게요. 모래여왕.
이거는 이제 바닥 조심하셔야 돼요. 바닥.
모래 함정 피해요.
이거 광 쳐요, 광.
나 기절했어요.
이거 바닥 밟아서 그런 거예요. 바닥 보세요, 바닥.
아니,
오케이, 오케이.
와우의 기본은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바닥이
이거 여기 광 치면 돼요, 광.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나 죽었어.
아니, 힐러 노일이네.
아, 힐러가.
아니, 힐러 보호가 안 되는 것 같아요.
힐러가 제일 뒤에서 숨어가지고 힐해야죠.
아, 힐이 좀 불안한데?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하네. 알겠습니다.
심지어 신기인데?
탱커 죽였다, 힐러가.
이거 부활 어떻게 해요?
이거 그냥 뛰시면 돼요. 반지 이거 필요하신 분 저한테 말해요.
저요.
만.
저도요.
저 필요해요.
저도요.
저 필요해요.
저도요.
네.
아, 주사위에요, 주사위. 주사위 합시다.
저거 딱 봐도 흑마 건데.
저 유연성이랑 특화 저거 신길 거예요, 진짜.
링크 한번
유연하신 분이 드시면 될 것 같은데.
내 거네.
솔직히 힐러가 제일 불안한데?
살려주세요. 저 죽어 있어요, 지금.
죽었구나. 빨리 뛰세요. 여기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뛰었다고, 이걸?
아, 저희 가렌님이 뒤에서 말만 해주시고 저희 4명이서 한번 깨보는 거 어떨까요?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아니, 저희 방금 깨고 왔어요.
<laughs> 네, 저희 깨고 와서 충분히 될 것 같은데?
뭐냐? 깨고 왔어요.
저희 지금 방금 아무 무리 없이 깼어요.
아, 네, 저희끼리
아무 무리 없이.
진짜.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가렌님 그때 들어오시고 여기 영던이니까 깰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
그러면 쫄구간만 좀 도와주고 네임드전은 아예 안 할게요.
애가 안 나.
말로 감독해줘요.
님들 어디 가요? 나 따라와요.
뭐야?
나. 네모 따라와요, 네모.
혜영이 저 이상한데 자꾸 가지 마세요. 자꾸 자신감 있게 가니까 따라가게 되잖아.
여기 가는 거예요, 여기. 여기 통로 있잖아요.
뭐야.
통로 보이잖아요, 통로.
혜영아.
2층 좀 하고 오면 안 돼요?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우리 탱
아, 이거 여기 좀
방황을
어디가?
돌진 좀 해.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탱 어디가?
아, 네모 보라. 여기 네모 보라고.
아니, 여기 노탱이야, 노탱.
아니 우리 탱.
탱 없어 진짜.
너나 잘하세요.
투신 있잖아요, 모태 형님.
네.
투신 킨 다음에 그 전탱이 그게 엄청 좋거든요. 투신 키고 천둥벼락 복수, 천둥벼락 복수, 천둥벼락 복수 그것만 반복하시면 되게 엄청 세요. 어글 꽉 잡을 수도 있고.
투신이요?
제 스킬 이름 모르던데 단축키로 말해줘야
투신.
투신이 뭡니까?
되던데.
뭐 boosting해서요?
네.
3명이 boosting했어요.
저 길이 없는 것 같은데? 길이 있어?
와, 사수거리 들어가야 돼.
네, 거기 쭉 가세요.
대박이다.
쭉 가세요.
달고 가자.
달고 달고 달고? 달고 가라고?
아니 뭘 달고 가요. 아니 한 마리씩 잡아요.
아니, 저기.
아, 달고 가면 안 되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어떻게, 잠깐만.
아니 뭘 씨발.
야, 이거 뭐야? 왜 우리 탱 죽었어.
또 죽었어.
아 무슨
노탱이야, 노탱.
아니 한 마리씩 잡아요. 한 마리씩.
네.
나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야, 나 공격당해. 나 힐, 힐.
오케이, 오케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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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탱이 약하네.
죽었다.
아, 그 힐이 약하네, 힐이.
오케이, 됐다. 약한 순서대로 죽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저희 지금 노일 맞는 거죠?
생석 드시고 하세요.
사탕 하나 주세요.
아니, 흑마가 생석도 안 보고.
이제 줬다니.
그러니까, 와, 대박 사건.
이거 격아는 생석이 엄청나게 좋아요.
돼요?
이거 딱 tooltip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25% 찹니다. 그냥.
와, 대박. 3번 사용 가능하네?
사기네.
레이드 같은 거 가잖아요? 생석 먹기 전에 뒤지면은 진짜 개 욕이란 욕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단축키에다가 항상 올려놓으시고.
오케이.
생선이 피 25%나 채워준다.
기능 거의.
생석이 엄청 좋아요. 필수예요, 필수. 자, 이거 잡고
아니, 뒤에서 구경하시는 것 같은데? 저탱 잡고 있는데? 뒤에 사람 있는데?
방막 쓰고 있어요, 방막? 그 방막 유지해야 돼. 방막 엄청 좋아요, 방막. 그 필수예요.
방막이요? 네네, 방막 올리기.
방막을 계속 누르는 게 아니라 끝나가 그래야지 유지 가능해요.
오키도키. 이제 들려요?
네, 들립니다.
마이크가 나갔어가지고.
야, 나가고 싶은 게 아니고요.
아, 네.
방막,
아까 경호님한테 말했는데 제 대답 안 해주셔가지고 상처받았잖아요.
나는
뭐라고 했는데요?
저희 레이드 데려가 주시면 안 되냐고.
혼나고 있는데, 언니.
나도 지금 경린이에요. 안 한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안 한 지가 거의 2년 가까이 돼가기 때문에 나.
진짜 올리기.
그럼 저희 오늘 그 레이드까지 가볼까요?
예?
저희도 레이드 갈 수 있어요?
레이드 꿈도 꾸시면 안 되죠. 지금
제 생각에 사사기 먼저 갈 것 같은데, 레이드보다.
만렙 찍고 나면은 원래 던져놓는 게 아니라 그 퀘스트 좀 막 깨다 보면은 템렙이 자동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냥
저희 레벨 높은데? 돈 써가지고?
레벨은 높죠.
그 레벨 말고요. 템렙이요, 템렙.
템렙 높아요. 9만 원짜리 샀는데, 그거.
나도.
저도 9만원 샀어요. 아니, 6만원 나는.
나 94,000원짜리.
아, 나 그 30일짜리 껴있길래 그냥 이왕 사는 김에.
템렙이 이제 400이 다 돼가는데요.
아, 근데 이거 딜이 없는데, 지금?
400?
딜이 하나도 안 돼요.
400이면 지금 다 탱밑딜인데 뭘 씨.
지금 내가 왜 딜 1등이야?
지금 약간 1탱 1일인데, 지금.
지금 템렙이 뭐예요?
잠깐 쉬었어요, 잠깐. 저기 탱커 힐 좀 해주세요.
아니, 피가 자꾸, 아니, 피가 잠깐만. 보축 한번, 보축 지워, 보축, 보축 지워, 보축.
한 놈이 제 머리 위에
보축 지워, 보축 지워, 제발. 보축 지워요.
보축 지어 어글 테니까
왕관 있어요. 이거 뭔데요, 이게?
보축을 지워줘, 제발.
탱 보충 뭐죠?
400이면 일단 공차 갈 수 있어요.
제 머리 위에 있어?
공찻을 몇부터 갈 수 있는지 모르겠다. 아, 여기 있네. 410부터 갈 수 있네요. 410.
오늘 그 밤새서 갈까요?
아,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저 딜 좀 하시면 안 될까요? 그만 얘기하시고, 저 간장님.
저 딜 안 올라요?
간장 언니가 1등인데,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럼 저기 그 엔젤님.
예.
저 2등이거든요.
아, 그래요?
이틀 안 깔았어요?
저는 힐러니까 당연히 2등인 거 아닌가? 딜러 2명인데?
아, 그렇네.
아니, 아니 지금
반지 누가 먹는다 그랬지 아까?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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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나잖아.
이거 그럼 경매할게요.
아, 경매가 내가 주사 있었는데.
경매예요, 경매예요.
경매하시죠. 경매하시죠.
경매예요. 저 22만 골드 있어요.
경매하시죠. 경매하자, 경매하자.
그러면
언니 얼마 있어?
나 22만 골드.
100, 100,
500,
지지.
500.
500, 500, 500, 550,
700,
나 녹템, 녹템.
1000,
1000, 5000.
아까 여기 아니고 일로 와봐요.
지지.
여기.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이거
이거
나올 때
올분이죠, 근데.
올분이죠?
먹어야죠.
올분이죠, 근데. 올분이죠, 가렌님.
올분이죠?
아, 이게 왜 울분이에요?
네.
아니 내가 주사 1등
아니, 같이 잡았는데 올분 아니에요, 당연히?
이거 그냥 유경우님 먹으시는 거
했는데 왜 경매하는 거야?
원래 격 돈서브 이거 룰을 모르시네.
아니에요?
같은 파티 아니에요, 우리? 서로 개인적인 관계인가?
진짜요.
그냥 다 잡으면 돼요. 언제나 현금이
왜 이렇게 딜이 약한 것 같지? 그쵸?
그러니까 딜 너무 약해, 지금.
언니 옷 벗고 있대. 언니 옷
원래 벗어야지 방어도가 올라가.
일로 와요. 여기, 여기, 여기 와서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요. 저 단축키 좀 설정해도 될까요?
아니요?
항상 무조건 차단해야 되는 그런 몹이 쓰는 스킬들이 있는데
차단, 차단!
차단.
해약을 차단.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언니가 안 했어요.
아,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유경우님이 했어요.
방금 전에.
언니가 안 했다. 위에 떴는데 언니.
미안해.
나 죽어, 또 죽어.
아니 힐러님은 그 최대 사거리를 유지를 해요.
아, 힐러님 진짜 뭐 하세요?
그렇게 자꾸 죽죠.
저 죽어요 이러다가, 아,
또
죽척 아니에요, 죽척?
힐러님 뭐 하세요?
이거
죽척하지 언니 죽척.
아, 죽었어.
신기 그거 쓰고 있어요? 오숙은?
네?
오숙?
딜이 없어.
오숙.
방금 같은 상황에서 오숙을 써야죠. 그 공생기.
썼습니다, 지금.
오숙이 뭐죠?
생 죽는다.
죽척 왜 못 쓰지?
와, 탱커 죽인다고 이거?
살릴 수 없나? 간장 언니 전부 안 돼요?
여기 저 흑마 전부 막 흑마, 여기서 흑마가 전부 할 수 있어요.
두루 없어요?
그 영호석 쓰면 돼요.
흑마가 전부 맞죠? 아 연전 연승 여기 있어요.
용석 썼는데 아까?
저기 흑마 boosting 캐릭터님 전부 좀 해주세요.
이건 어떻게 쓰는 거지?
아니 나 전부가 쿨이야 지금.
아, 네.
아, 이 탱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언제 죽어?
이거 네임드예요?
저 방벽이랑 쓸게요. 죽을 것 같으면.
이거 네임드야?
아니요.
<laughs> 보스인데?
쫄인데요?
<laughs> 아 이거 네임드 아니었어요?
쫄인데?
아니, 네임드 아니야, 지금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얘 바다가는 공격병 네임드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네임드 이래가지고 네임드 잡을 수
아니야, 이거?
아, 영.
있겠어요? 다음 네임드는 그게 좀 피지컬이 필요한데.
아, 나는 다른 분들이 걱정이네.
피지컬은 충분히 됩니다.
저는 괜찮은데.
네, 저도 괜찮아요.
힐러가 문제인 것 같아.
네, 딜러 자생이 기본인데 저기 이분 생선 먹었나 안 먹었나 좀 알아봐 주세요. 저 가렌님.
먹었어요. 3개 다 먹었어요.
간장장이.
<laughs>
아니, 이분 생선 빨리 봐봐. 이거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생선?
먹었어요, 3개.
잠깐만요.
힐만 좀 채우고.
아니, 봐주세요, 진짜 이거.
이게 전투가 행석이 어디서 확인하는 거였더라?
이거 알겠는데.
생선 지금 쿨 돌아가고 있어요.
급하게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지금 급하게 먹었는데.
아, 지금 먹은 것 같은데, 보니까? 지금 먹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아까 먹었는데 쿨이 안 돌아가네요. 근데 왜 이렇게 탱커 힐이 불안해요?
말 시키지 마세요, 지금 바쁘니까 지금.
나 지금 죽어가는 거 맞죠? 탱을 뭐 하나 먹어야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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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일단 생선 하나 먹고 살았어.
응.
아,
힐러 믿어, 힐러 믿어.
근데 이게 윗보라
저로 가면 안 되는. 자, 하자마자 아, 힐러 뭐야?
아, 탱커 죽였어. 아, 왜 이렇게 눕히세요, 힐러님.
저기 이분 생선 먹었나요, 혹시?
마나가, 아니 근데 신기가 마나가 안 다는데?
신기 뭐예요?
원래 버가.
마나 왜 풀마나요?
아, 저 마나젠 세팅이라서 마나가 좀 금방금방 차요.
마나 풀. 마나 풀.
boosting 했다면서요.
예, 예.
신기 풀마나 말이 돼?
혹시 이분도 생선 먹었나요?
양손 좋다, 근데.
해영탱이님도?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 사탕 하나씩 더 챙겨, 빨리 빨리.
신성 공격하고.
아, 맞다. 봉화 있거든요. 봉화?
저 고결의 봉화예요.
봉화라고, 예?
저 고결의 봉화예요.
고결의 봉화가 뭐야?
파티라는 거. 빛봉 말고.
아, 그런 것도 있어? 아, 네.
예, 예.
나는 잘 몰라가지고.
아, 고개 쓰면 안 된다는데?
전체를 차는 건가?
잠깐만요.
빅봉 쓰세요, 빅봉.
제가 알아서 하면 안 될까요? 죄송한데?
아니, 못하는데 어떻게 알아서요.
아, 그거 힐 좀 눌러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갈게요.
여기, 예, 여기 앞에 정면 여기 해골 찍어놨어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저거 광 치면 돼요.
죽겠다. 잠깐만.
탱커 죽을 것 같은데?
죽어요. 잠깐만.
야, 탱 또 죽는다.
야, 생선 먹어, 생선. 야, healer mana 안
먹었어요.
아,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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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믿어.
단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healer mana 안 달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야, 탱 죽는다.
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healer mana 안 쓴다.
진짜, 진짜 안 타긴 한다.
아, 써, 써, 쓰고 있어, 쓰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최적였어. 힐러님 mana 쓰고 계세요?
최저 썼어요.
아, 마나 쓰고 있어요, 마나 쓰고 있어요, 마나 쓰고 있어요.
최저 썼어요. 이거 문 어떻게 열어요?
거기가 아니라 일로 일로 여기 와요.
이거 문을 왜 열어, 이걸요?
여기 여기 올라가.
올라가는구나.
7번 지금 이거 7번이 아니고 N으로 같이 돼 있어요.
또 7번까지 단축이 눌리냐?
야, 탱 돌진했다. 야, 탱 돌진했어.
손가락 되게 긴가 보다.
분노가 안 차고 있대.
탱 죽는다.
탱커! 탱커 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뭐 하세요?
잠깐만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
뭐예요? 지금 전사가 죽기 전에 쓰는 게 최저 방벽 또 있나요?
뭐 있었지? 아, 생존기가
healer mana가 90% 이하로 안 떨어지는데 이거 정상인가요?
이거 정상이에요, 이거? 스킬 1분마다 한 번씩 쓰는 거 아니죠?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저 죄송한데 저 차 좀 빼고 오면 안 될까요?
네? 저 살려주고 가세요.
네, 차 좀 빼고 부활할게요.
아, 심각하다.
장막을 우선 유지, 장막은 계속 써야 되고
계속 쓰고 있는데?
이제 알았다.
장막.
유지율이 16.4%인데 이러면 안 돼요. 이거 70% 이상 나와야 돼요. 맞네.